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어느덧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만큼 크기도 맛도 쑥쑥 커지는 수산물이 있는데 바로 그게 뭐냐? 새우죠. 자, 그런데 이 새우를 놓고 논쟁이 아닌 논쟁이 벌어졌더라고요. 유튜브상에 수부해님, 정확히 말하면 수산물을 부탁해님이라고 포항에서 오랫동안 수산물을 판매하고 또 많이 드셔본 그 입맛으로 평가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거의 500원짜리 흰다리 새우와 무려 10배나 벌어지는 이 5,000원짜리 보리새우를 동시에 드시고 나서는 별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찬반 여론이 좀 있더라고요. 눈 감고 먹으면 진짜 구별 못한다. 아니다, 이걸 어떻게 흰다리 새우랑 비교할 수 있냐, 막립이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나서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앞에 주문했습니다. 하나가 흰다리 새우, 하나가 보리새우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살아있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마리. 그쵸. 흰다리 새우는 살아있는 활새우인데 얘네는 어차피 택배로 거치면서 죽게 되죠. 사이즈가 상당히 실하네요. 1kg가 맞는지 27미 정도 되거든요. 962g, 그러니까 그 자체로 1kg가 맞고, 둘, 넷, 31, 27, 8미라고 했는데 31마리가 들어왔네요. 마리수가 많으면은 좋은 거 아니냐고요? 물론 좋을 수도 있죠. 근데 그만큼 씨알에서 손해를 보긴 하니까. 어쨌든 이 정도 씨알이고, 오늘 제가 가져온 보리새우랑 비교를 해보면은 뭐 얼추 비슷하죠? 예, 흰다리 새우가 약간 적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보리새우는 37g, 30g, 32, 34. 자, 얘는 31, 29, 31. 자, 보리새우랑 거의 비슷한데 보리새우가 아주 몇 그램 정도 조금 클 수는 있습니다. 거의 같은 사이즈라고 보면 되고, 지금 보리새우는 살아서 와야 하는데 차가워서 지금 약간 가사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실온에 두면은 이제 애들이 파닥파닥 뜁니다. 근데 예, 더듬이가 움직이는 거 봤어.
죽은 거 같은데.
얘가 좀 깨어나도 시간이 좀 걸려. 지금 너무 차가워서 그래요. 손으로, 체온으로 따뜻하게 해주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죄송합니다. 유동이 없네. 어쨌든 뭐 똑같이 죽었으면 오히려 더 잘 됐지. 똑같은 상태에서 제가 회맛을 볼 테니까요. 자, 정리하자면 흰다리 새우는 1kg에 제가 21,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총 31마리가 들었고 마리당 계산을 해보니까 한 706원이니까 700원이라고 칠게요. 반면에 보리새우는 마리당 4,700원, 10마리에 47,000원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7배나 차이 나는데 과연 맛도 그만큼 차이가 나진 않을 거라고 예상은 되는데, 워낙에 얘가 고급 새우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걸 취급하는 데가 호텔 또는 인당 뭐 2, 30만 원 하는 오마카세, 굉장히 고급 한정식집에서도 쓰기 때문에 사람들이 딱 비싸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그만큼 맛이 좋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계급장을 떼고 순수하게 맛과 식감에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새우를 간단하게 씻어 왔습니다. 그러면은 껍질 한번 까볼게요. 일단 보리새우 2마리 먼저 까보겠습니다.
창자는 빼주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회로 먹어보니까. 자, 흰다리새우 좀 큰 거 좀, 머리가 좀 커서 어이구 돌리고 싹 싹 겨내고 꼬리까지. 자, 피디님이 이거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찍지 말고 그냥 종류별로 먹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두 마리는 요 간장에 살짝 찍어서 저한테 먹여주시면 됩니다. 1, 2, 3, 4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건 알아맞추는 게 목적이 아니라 차이가 있는지 한번 제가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피디님이 정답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눈을 가리고 그러면 제가 먹여주세요. 회가 적당히 탱글탱글한데 완전히 그냥 우두둑 우두둑 거리진 않아요. 조금 끝에가 약간 찐득합니다. 얘는 좀 죽은 지 좀 된 것 같은데? <laughs> 흰다리새우 같은데? 단맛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감칠맛도 좀 느껴지네요. 얘도 식감이 비슷한데? 얘도 죽은 지 좀 된 것 같아요. 조금 더 깨끗하고 청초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까 처음 게 단맛과 감칠맛이 조금 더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깔끔하고, 이거는 좀 간장이나 초장을 좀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사실 미묘한 차이가 있긴 한데 가격 차이가 뭐 6배, 7배 날 정도로 드라마틱한 차이라고 보긴 힘들고 그냥 아주 미묘한 차이입니다. 이거는 오히려 더 깨끗한 맛? 이게 보리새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님 말고 뭐 맞추는 것도 아닌데 뭐.
아,
이거는 확실히 보리새우다. 와, 이거 되게 탱글탱글하네. 예, 은은하게 단맛이 아주 좋네요. 이거 보리새우다, 이건. 네, 그 다음. 조금 쫄깃거리거나 탱글거림이 좀 덜해요, 얘는. 역시나 끝에 약간 끈끈이 죽 같은 이런 느낌이 좀 나네요. 1번하고 4번이 흰다리새우 같고 2번하고 3번이 보리새우 같은 느낌이거든요. 확실히 3, 4번은 좀 차이가 많이 났어요. 간장을 찍어 먹으니까 조금 더 그 맛이, 감칠맛이 도드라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 뭐예요?
맞췄어요.
그래? 이렇게 맞춘다니까요. 각각의 환경에서 우리가 사실은 이 두 가지 새우를 한 자리에서 먹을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한 자리에 비교 시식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이 차이점을 느낄 수 있어서 사실 좀 회 좀 좋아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어지간하면 이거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보리새우는 굉장히 깨끗하고 청초하고 순수한 자연스러운 단맛이 되게 좋고, 흰다리새우 같은 경우는 끈끈이 때문에 좀 감흥을 주는 면이 있었고 대신 감칠맛은 좀 올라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이는 있어요, 같이 먹었을 경우. 그런데 이 차이는 A4지 용지 요 두께 한 장 차이밖에 안 될 정도로 아주 미약한 차이입니다. 이거 뭐 500원에서 800원 정도 하는 흰다리새우를 먹을 것인지 아니면은 4, 5,000원짜리 보리새우를 먹을 것인지는 소비자 구매력에 의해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예전부터 그래도 보리새우를 먹고 싶고 그 2% 3%의 단맛을 느끼기 위해서 200-300% 이상의 돈을 지불해야 될 것이냐. 여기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충분히 있을 법한 그런 논리가 아닌가 싶어요. 7배가 비싸지만 맛도 7배가 더 좋지는 않다. 자, 그러면은 이제 회는 됐고 구워서 한번 또 맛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구이를 한번 해볼게요. 3마리씩 3마리씩 구워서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봤을 때 위에가 빨개졌다 그러면은 불 끄고 한 3분 정도 뜸들였다가 드시면 됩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구워도 보리새우가 굉장히 이쁘네. 크기는 엇비슷했거든요. 보리새우가 살짝 컸는데 지금 열에 익히니까 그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흰다리새우는 좀 쪼그라드는 느낌이고 보리새우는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보리새우가 뭔가 좀 비싼 값을 한다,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열에 굉장히 강한 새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까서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laughs> 크기가 너무 달라서 그냥 입에 넣으면 바로 알 것 같은데. 이건 보리새우다. 입에 꽉 차잖아요. 그리고 얘가 되게 탱탱해요 지금. 그리고 맛은 살짝 훈제한 맛도 나고 열에 가둬서 익혔기 때문에 은은하게 적당한 감칠맛과 단맛이 나네요. 음? 음? 얘가 더 근육질인데? 방금 먹은 게 보리새우네. 바꿔요. 방금 먹은 게 보리새우고 처음에 먹을 때 흰다리네. 맞아요?
아니, <laughs> 틀렸어.
응? 틀렸다고? 그냥 입에 넣으면 바로 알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두 번째 게 더 탱글탱글했단 말이야. 단맛도 나쁘지 않았는데? 보리새우가 맛이 탱글탱글하고 다 좋은데 뭐 새우 감칠맛 막 새우새우해 뭐 이런 거 없는데? 깨끗한 맛인데? 아, 흰다리새우 보니까 약간 무너져 내리는 식감이네. 살짝 조금 물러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보리새우는 탱글탱글, 근데 얘는 쫀득쫀득, 근데 살짝 무른 느낌이 들어요. 맛은 모르겠어요. 차이를 모르겠어. 진짜 차이를 모르겠어. 야, 이럴 거면은 흰다리를 먹는 게 훨씬 이득인데? 아, 보리새우 먹을 줄 모른다고, 맛을 모르니까 그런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런 분들 솔직히 제가 <laughs> 말씀드리면 이 자리에 모셔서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시켜보고 싶어. 이거 제대로 맞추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회를 먹었을 때는 상태의 차이가 좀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힌트를 좀 가지고 제가 좀 추론했는데 똑같이 익어버리니까 같아지는 것 같아요. 약간. 일단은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은 자연산 여부, 그리고 희소성 여부도 있지만 이 크기에 따라서 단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흰다리새우도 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무치면은 누가 더 맛있을지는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둘 다 맛있는데 얘가 5,000원 가까운 가격을 주고 먹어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더욱이 구워서 먹는다면 무조건 흰다리새우가 승이고, 회로 먹는다고 해도 저는 같은 값이면은 흰다리새우를 더 배불리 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보리새우는 뭐가 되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신데 모르겠어요. 제가 보리새우를 책임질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도 자연산이라는 메리트가 있지 않나요?
네. 그놈의 자연산이 결국에는 소비자가 체감하는 물가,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어요. 가격 대비 맛, 가성비. 그러니까 보리새우는 가심비는 좋을지 몰라도 사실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일식집이나 뭐 고급 식재료를 취급해야만 하는 스시야에서 이 흰다리 새우를 막 쪄가지고 반 갈라서 초밥에 지어준다 그러면은 좀 빈정이 상할 수 있죠. 아, 내가 지금 낸 게 얼만데 그 새우를 쓴다는 게 뭐 독도새우나 보리새우도 아닌 양식 흰다리 새우를 쓴다고. 그런데 자, 순수하게 눈 감고 먹었을 때 과연 그 맛 차이를 얼마나 느끼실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새우 대가리를 쪽쪽 빨아서 한번 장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빨아보겠습니다. 흰다리 새우부터. 일단 대가리 한번 먹어볼까 그냥 이렇게 해서. 고소합니다. 자, 보리새우도 뿔 잡고 들어 올린 다음에 다 드셔도 되고요. 이 부분은 좀 딱딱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 부분은 남기고 먹어도 됩니다. 대가리는 보리새우가 훨씬 맛있네. 장의 고소함도 조금 더 좋고, 그리고 뭔가 이 다리 부분이 이게 되게 바삭바삭거려요. 흰다리 새우는 좀 흐물흐물 하거든요. 다리가 되게 맛있네요. 요거는 확실히 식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확 다르다. 보리새우를 먹어야 할 이유가 있었네. 그래서 결국 가장 많이 소비하는 패턴이 뭐죠? 고급 일식집에서 팔딱팔딱 뛰는 보리새우를 내줍니다. 회를 까서 내주죠. 그러면 회를 딱 먹고 남은 대가리는 주방으로 다시 가져가서 튀겨내잖아요. 그래서 뭐 유자 간장에다가 막 찍어 먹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그 가격이 가성비가 좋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 내가 이렇게 비싼 데 가서 내가 이만큼 돈 주고 아주 비싼 새우 먹는다 라고 하면은 가심비가 좋을 것 같은 그런 새우입니다. 결론은 한 끗 차이, 두 끗 차이로 보리새우가 조금 더 낫다 이런 느낌은 있는데, 자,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흰다리 새우가 정말로 가성비 좋고 혜자스러운 새우가 아닌가. 자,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양식에 있겠지요. 대량 양식의 산물, 우리한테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가올 수 있는 첫 번째 요인이잖아요. 흰다리 새우가 원래는 우리 바다에 살지 않는 중남미산 새우입니다. 그거를 가져와서 대량 양식을 하게 됐고, 그 결과 우리는 대량 양식의 풍요로움 속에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먹을 수 있었던 게 이 흰다리 새우라면, 자, 이 보리새우는 여전히 국내에서 양식을 시도한 적은 있으나 아직까지도 양식이 제대로 성공이 되지 못해서 자연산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가격이 반영된 것을 우리가 맛에서까지 바란다는 것은 조금 무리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일본만 가더라도 이 보리새우는 양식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일본 남부 쪽 이제 규슈나 시코쿠 이쪽에 가면은 그쪽은 이제 난류라서 물이 굉장히 따뜻해요. 그런데 이 보리새우가 그런 따뜻한 수온에 적응을 잘하는 그런 새우 종이거든요.
따뜻한 물에 키워야 생육도 더 잘 되고 더 크게 자라고 또 성장 크기도 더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이 보리새우의 양식하기에 최적화된 지리적 요건을 갖추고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겨울 되면 수온이 뭐 10도, 12도까지 쭉 내려갔다가 한여름 되면 30도 가까이 오르고 이렇게 수온의 오름폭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겨울에 얘네들이 버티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하지만 앞으로 이제 지구 온난화에 이른 한반도 앞바다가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자, 언젠가는 이 보리새우도 대량 양식에 성공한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흰다리새우만큼은 아니지만 꽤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흰다리새우와 보리새우의 맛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맛이란 것은 개인의 주관적인 취향에 따라서 많이 갈립니다. 따라서 제가 맛보고 평가한 것이 정답이 될 수는 없고, 이 또한 한 사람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재미삼아서 한자리에서 한번 비교 시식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걸 가지고도 30분 1시간 이상 토론할 수 있는 재미있는 얘기거리가 되니까, 그러면 오늘 제가 진행했던 이런 내용들이 그래도 조금 더 많이 와닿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